Today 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십 장 일 절부터 팔 절 말씀입니다. 가이사랴에 고넬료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달리아 부대라 하는 군대의 백부장이라. 그가 경건하여 온 집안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하루는 제구 시쯤 되어 환상 중에 밝히 보매 하나님의 사자가 들어와 이르되 고넬료야 하니 고넬료가 주목하여 보고 두려워 이르되 주여 무슨 일이니까? 천사가 이르되 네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 기억하신 바 되었으니 네가 지금 사람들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 그는 무두장이 시몬의 집에 유숙하니 그 집은 해변에 있다 하더라. 마침 말하던 천사가 떠나매 고넬료가 집안 하인 둘과 부하 가운데 경건한 사람 하나를 불러 이 일을 다 이르고 욥바로 보내니라. 아멘. 베드로는 유대 지역을 넘어 사마리아에서 복음을 전하며 사역했고 이제 해변 지역 도시들을 방문하여 기적과 치유를 통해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넬료 집안의 만남으로 이방인들에게까지 복음이 전달되는 이야기가 오늘 말씀입니다. 로마의 백부장 고넬료는 이방인이고 로마인이었지만 이스라엘의 여호와 하나님을 믿고 있는 특이한 사람입니다. 그냥 종교적인 행위만 했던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고 백성들을 구제하고 기도하는 사람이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더욱 특이할 만한 것은 그의 온 집안이 다 그의 신앙 모범을 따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심부름 보내는 한 사람도 경건한 부하, 신앙 있는 병사를 함께 보냈다고도 나와 있습니다. 그의 가족과 집안이 이미 신실한 믿음의 공동체인 것입니다. 또한 고넬료는 유대인의 기도 시간에 맞추어 정기적인 기도까지 하는 사람입니다. 당시에 제삼 시, 육 시, 구 시는 유대인들의 기도 시간으로 지금의 오전 아홉 시, 열두 시, 오후 세 시를 가리킵니다. 고넬료는 오후에 기도 시간에 환상을 보고 하나님의 천사의 계시를 듣습니다. 하나님의 사자는 고넬료에게 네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께 상달되었다라고 말하면서 베드로를 불러오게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기도는 많이 하는 것 같은데 실제 삶의 실천이라고 할 수 있는 다른 사람을 돕는 구제가 약한 사람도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관대하고 잘 나누어주고 돕는 사람이지만 믿음과 신앙이 없는 그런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고넬료는 정말 기도하는 사람이었고 사랑의 실천이라고 할 수 있는 남을 돕는 구제에도 열심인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그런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실한 기도와 겸손히 돕는 손길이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기억하시는 헌물 예물이 된다는 것입니다. 후안 카를로스라는 목사님이 기도에 관한 책을 썼는데 책 제목이 이렇습니다. 우리의 기도의 대부분은 하늘나라에서 잡동사니 우편물처럼 취급당합니다. 라는 제목입니다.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께 진정으로 기억되는 기도인지 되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께 기억된다는 것은 정말 영광스럽고 감사한 일이며 감격스러운 일입니다.
종종 우리는 하나님께 우리의 가장 작은 것, 하찮은 것을 드리면서 그것을 보이면서 하나님으로부터는 큰 것을 기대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의 종이 아니라 우리의 주인 되십니다. 그러나 이러한 마음 자세는 우리가 주님을 종처럼 취급하려는 것이 될 수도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은 꼭 우리가 충성한 만큼 보답하고 축복하시는 분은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태도는 제대로 충성하거나 헌신함 없이 내 삶의 수고와 드려짐이 빠져버린 모습인지 살펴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기억하지 못하는 모습인 것입니다. 사람들이 보기에는 그냥 괜찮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정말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기억되는 헌신이요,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나눔의 태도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중심이 빠져버린 모습인지, 우리의 참된 헌신과 사랑이 빠져버린 모습인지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고넬료와 그의 집안은 하나님께서 기억하시는 기도와 사랑의 실천이 있었습니다. 정말 하나님의 축복을 놓칠 수 없는 사람인 것 같습니다. 그런 그에게 주님은 예수의 복음도 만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주님께 기억되는 우리의 기도와 하나님 앞에서 행하는 사랑의 나눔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기도가 주님을 경외함으로 드려지는 기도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늘 드려지는 향기로운 예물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또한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주님께서 허락하신 삶의 축복들을 나눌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사랑의 마음으로 나누고 베풀고 구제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그러한 하나님께서 기억하시는 기도와 나눔이 있는 우리의 삶, 우리의 가정, 우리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